이번에는 어떻게 할까요?
아, 이제 오늘 잠깐만요. 오늘도 사진을
사진 갖고 왔어요?
네. 좀 짧게, 좀 전체적으로 짧게 잘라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그냥 옆 뒷머리는 약간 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서 좀 하얘지는 그 좀 그라데이션 약간 그렇게.
저번에 3mm로 했었는데
그때, 예, 그때 정도로 짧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좀 앞머리도 최대한 짧게.
예.
약간 리젠트 펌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세우는데 조금 짧게 해주면 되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최대한 짧게.
네.
알겠습니다. 좀 많이 짧은 거 알고 있죠?
네.
이제 고객님 요청대로 이제 최대한 짧게 잘랐는데요. 지금 기장 보시면은 한 2cm에서 한 2.5cm 정도의 이제 기장이고요. 이 옆뒤 같은 경우에는 이제 3mm, 뭐 4.5mm, 이제 6mm 이렇게 해서 라인 잡아드렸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짧은 리젠트 펌을 할 건데 이제 약간 윗머리가 많이 뜨다 보니까 좀 더벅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전체적으로 다 누르고요. 앞머리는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이제 세우는 이제 짧은 리젠트펌 이제 들어갈 겁니다. 약 처리했고 열 처리 없이 자연 방치로 20분 있다가 샴푸합니다. 지금 형태 보여요?
어, 네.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지금 하는 거는 이제 마무리 이제 중화 작업이고요. 이제 형태는 다 만들어져서 이제 중화로 이제 고정 한번 시키고 이제 샴푸하고 나오면은 이 형태 그대로 이제 나옵니다. 이제 샴푸하고 나왔는데요. 남자 파마는 샴푸하고 딱 나왔을 때 형태가 만들어져 있어야지 90%는 이제 성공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윗머리는 얘기했던 대로 이제 좀 차분하게 다 눌러드렸고요. 앞머리는 이제 세우는 이제 짧은 리젠트 펌을 원하셨기 때문에 이제 앞머리는 세워드렸고, 말리는 방법은 어쨌든 형태는 다 이렇게 잡혀져 있기 때문에 그냥 뒤에서 앞으로 말리고 그냥 앞머리만 세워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드라이 한 2, 3분 정도면 이제 끝나서 그냥 방향대로만 드라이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이제 말려주실 때는 윗머리부터 그냥 뒤에서 앞으로 말려주시고 옆머리는 그냥 위에서 아래로 말려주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윗머리부터 이렇게 앞으로 말려주고 맨 마지막에 이제 앞머리 말릴 때는 그냥 아래에서 위로 바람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뒤에서 앞으로 말리고 앞머리는 그냥 아래에서 위로 바람만 쏴주시면은 이렇게 짧은 리젠트 펌의 이제 스타일이 만들어지고요. 형태가 다 잡혀져 있는 거라 뭐 따로 만져가면서 드라이하는 게 아니고 그냥 방향대로 뒤에서 앞으로 말리고 앞머리만 아래에서 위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롱 펌으로 작업을 해놔가지고 이제 따로 제품 같은 거는 필요가 없어요. 그냥 말리기만 해도 어느 정도 다 형태는 나오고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제품은 그냥 각자 취향대로 에센스, 뭐 왁스, 젤 뭐 이런 걸로 바르시면 되시고요. 마무리 제품은 에센스 바를 거고요. 파마를 하는 이유는 손질을 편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따로 뭐 제품을 바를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에센스 같은 경우에 가볍게 그냥 형태대로만 발라주시면 되고요. 에센스도 뭐 바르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드라이만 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제가 드라이 할 때는 한 1분 정도 걸리는데 고객님들이 하실 때는 뭐 한 2분 정도, 뭐 3분? 그래서 빠르게 해볼 수 있는 남자 짧은 머리여가지고 관리가 엄청 편하실 거예요. 형태는 어때요 지금?
완전 좋아요.
괜찮아요? 고객님은 이제 최대한 짧은 느낌의 이제 리젠트 스타일을 원하셔서 윗기장 같은 경우에는 2.5cm 정도, 옆머리 같은 경우에는 3mm로 이제 다운펌 해드렸는데 이런 기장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각자 취향에 맞게 들어가시면 돼요. 만약에 짧게 하는 거 좋아하시면 지금 정도로 짧게 가시면 되고, 너무 짧은 게 하드하다 싶으시면은 뭐 기장을 조금 더 길게 해서 그냥 앞머리를 세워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각자 취향이라서 원하는 뭐 방향으로 가시면 되고, 이제 뒷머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뒷머리도 마찬가지로 이제 라인은 3mm 다운이고 이제 뒤통수는 최대한 살려서 만들어 드렸고요. 짧은 머리를 좋아하는데 관리가 힘드실까봐 조금 망설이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조금 형태 위주로 차분하게도 파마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걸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